안녕하세요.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오늘 브리핑할 건 두 가지고요. 하나는 국민추천제 관련한 브리핑, 두 번째는 네, 위성락 안보실장과 일본 총리 보좌관과의 조찬 관련한 간단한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국민추천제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민추천제 진짜 일꾼 찾기 프로젝트가 오늘 오후 여섯 시 마감됩니다. 예상보다 높은 국민 여러분의 참여 열기에 어제까지 접수 건수가 칠만 사천여 건을 기록했습니다. 접수 마감 이후 객관적 평가를 거쳐 대상자가 선정되면 투명한 검증 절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국민추천제는 국민주권 시대를 활짝 열어갈 진짜 일꾼을 찾으려는 취지라는 점 다시 강조드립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역동적이고 좋은 인재들이 발굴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민추천제는 인기투표가 아닌 만큼 추천 횟수는 단순한 참고사항일 뿐입니다. 추천 횟수보다는 추천 사유가 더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될 것입니다. 추천된 인재는 이번에 임용이 되지 않더라도 엄격한 검증을 거쳐 인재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돼 이재명 정부의 추후 인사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위성락 안보실장은 오늘 오전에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 기념 리셉션 참석차 방한한 나가시마 아키히사 일본 총리 보좌관과 조찬을 가졌습니다. 양측은 양국 관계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긴밀히 소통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네, 영상 지금 혹시 쌍방향 촬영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질문 질의응답 받고요. 그리고 오후에 지 세븐 관련해서 네, 한 번 더 브리핑이 있을 예정이기도 합니다.